아, 깜짝이야! 저거 뭐야? 감당 못했어. 아, 뭐야, 돼지. 어떡해. 나 빼고 다 죽었어. 아, 여기 사람인데. 빨간 키 있고. 빨간 키 어디다 썼더라? 아, 잠깐만.
화근.
어머.
도망쳐.
죽고 싶으신가요? 안 돼.
크크크크크.
아, 둘 다 놓쳐버렸어.
도망쳐.
Oh my god, 꺄, 저 무서워요.
<laughs> 귀엽다.
지나가실게요.
아, 아니 이걸 왜 못 잡아? 너무 느려요, 돼지가. 왜 저렇게 다니는 건 나 놀리는 거잖아. 돼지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. 어머, 왜 멈추셨어요? 일부러 죽어주신 건가? 흑돼지한테 잡히다니. 저 무서워요. 저한테 죽는데 뭐가 무서워요? 돼지 조심해요. 왜 나 놀리는 겁니까?
잡아보세요. 못 잡죠, 못 잡죠. 크크크.
나 왜 못 잡는데?
왜 안 들어가? 야.